이거는 제가 유학생활할 때 대학교 때 일인데요. 저는 기숙사에 살아서 dining hall 가서 밥을 맨날 먹었기 때문에 굳이 막 레스토랑에 갈 일이 별로 없었어요. 왜냐하면 굳이 막 다운타운까지 멀리 가야 되고 캠퍼스도 큰데 캠퍼스를 나가서 다운타운까지 가서 레스토랑에 가는 거니까요. 그냥 뭐 클래스도 많고 바쁜데 그냥 dining hall 가서 가깝게 먹으면 되죠. 그리고 기숙사에서 지내면 meal plan을 원래 무조건 사야 되니까 meal plan도 이미 있겠다. 이거는 써야죠. 레스토랑에 가면 음식값도 음식값인데 팁을 줘야 되잖아요. 아, 여러분, 팁 한국은 없잖아요. <laughs> 익숙하지도 않은데 팁이 최소 15%예요. 최소 15% 줬다 하면 사실은 이거는 정말 15% 이하로는 생각할 수도 없고 15%를 주면 그냥 진짜 그냥 최소한 팁이고 조금 친절했다 하면 20%, 20%가 평균, 좀 친절했다, 좋았다 하면 25%, 그리고 더 올라가고 그러잖아요. 아니 근데 무슨 팁을 25%를 줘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것 같고요. 한국인으로서 이럴 때 한국 진짜 <laughs> 최고인 것 같고요. 아무튼 하루는 제 친구네 집에 놀러 갔어요. 왜냐면 Thanksgiving week 주간이었는데 그러면 캠퍼스가 다 셧다운이 돼서 기숙사에 사람이 남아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친구가 저를 초대해서 친구네 집에 갔는데 이제 아침 먹으러 가서 저는 팬케이크 맛있게 먹고 친구랑 재밌게 맛있게 먹고 이제 팁을 주려고 하는데 갑자기 룸메이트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Hey, Rachel, are you serious? 그래서 저는 뭐, 왜, 무슨 일이야? 이랬죠. 그러니까 No, you're not doing this. You can't do that. 저는 무슨 일인지 몰랐어요. 근데 제 룸메이트가 그 순간에 저랑 같이 이 테이블에 있는 걸 되게 창피해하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창피해. 내가? 왜? 왜? <laughs> 저는 진짜 무슨 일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런 일을 겪으실까봐 제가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씀드릴게요. 저는 원래 카드를 갖고 다녀요. 신용카드를 갖고 다니고 미국에 있을 때는 debit card 갖고 다녔는데 그날따라 현금이 쓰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 지갑에 동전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check please 하면은 bill지를 가져다 주시잖아요. 거기에 음식값은 지폐로 내고 bill로 내고 그리고 저는 팁을 계산을 해서 동전으로 이제 내려고 동전을 이렇게 테이블에 차곡차곡 차곡 쌓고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그걸 보고 이제 제 룸메이트가 아, 왜 그러는 거야? 그러지 마. 진짜 안 그럴 거지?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제가 그때 현금이 더 없었어요. 그래서 난 이제 어떡하지? 난 맛있게 행복하게 잘 먹었는데 이걸 동전으로 주면 무례한 거군. 어떡하지? 이래서 결국에는 친구가 제 팁을 대신 내주었는데, 당연히 갚았죠. 바로 갚았죠. 그래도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다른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어떤 친구들은 아, 뭐 돈은 돈이지, 동전도 돈이지 상관없어. 그냥 팁도 동전으로 줘도 돼 하는 사람들도 있고, 에이 그래도 레스토랑에서 일해서 돈 별로 못 받고 다 팁에 의존해서 이제 일을 하는 건데 그걸 동전으로 받으면 기분이 좋겠냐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돈은 돈이지만 그래도 팁을 줄 때 굳이 이제 현금으로 쓰실 거면 지폐로 줘야 하는구나. 저도 뭐 하나 배운 거죠. 그리고 요즘에는 팁을 기계로 주더라고요. 이제 태블릿이나 이런 패드 같은 거에 서비스에 만족하셨으면 이제 팁을 고를 수가 있는데, 그럼 보면은 15% 이하로는 없어요. 저는 본 기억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쭈루루룩 버튼이 있고 저는 거기에 이제 딱 띡 선택을 하는 거예요. 보통 15, 20, 25 이 정도로 되어 있고 더 많이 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누르면 계산 안 하고 바로 이제 나가는 거니까, 제 신용카드에서 나가는 거니까 편하기는 한데, 근데 좀 문제가 있어요. 왜냐면 제가 그 서버가 보는 바로 앞에서 이걸 눌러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바로 대놓고 말하는 것 같잖아요. 되게 불편해요. 사실은 되게 어색하고 불편한 일이에요. 내가 당신의 서비스에 이만큼 만족했다 이런 거니까 보는 앞에서 아, 나 15%만큼 만족, 20%만큼 만족, 이거 상당히 조금 <laughs> 좀 그렇지 않나요? 아, 당신 서비스 별로였으니까 전 15%만 낼게요. 이걸 이렇게 대놓고 말해야 된다는 게 이게 좀 약간 불편한 상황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테이크아웃을 해가는데 팁 그 옵션을 들이미는 경우 이런 것도 되게 황당해요. 예를 들면 베이글샵에 갔는데 저는 베이글 테이크아웃해서 집에서 먹을 거거든요. 근데 베이글을 이제 체크아웃해서 계산하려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팁 yes or no 팁 막 15%, 20% 이렇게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 아니 왜? 서버가 아무것도 해준 게 없이 베이글을 준비해준 사람은 뒤에 있는 요리사였고 당신은 나에게 무슨 서비스를 해주셨죠? 그냥 계산한 게 서비스인가요? 근데 또 안 하기 되게 어색하고 민망해요. 왜냐면 바로 계산하면서 이분이 제 앞에 있는데 나는 팁 안 드릴 거예요. 할 수가, 물론 할 수가 있죠. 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되나 되게 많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친구들한테도 물어봤는데 제 친구들도 테이크아웃 해가거나 그냥 가판대에서 물건 살 때는 굳이 팁을 그 옵션을 선택하지 않는다고 해요. 근데 되게 힘들어요. 저는 그럴 때도 선택을 하죠. 왜냐면 face to face 이분이 제 바로 앞에 있는데 그걸 아, no tip 할 수가 어떻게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하실 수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 용기. 아, 이거는 진짜. 아무튼 보통 레스토랑 가면은 팁은 보통 check please 해서 이렇게 영수증 주시면 거기에 팁 몇 퍼센트 할지 얼마 할지 적어서 놓고 이제 나가면은 신용카드로 그거 다 함께 해서 계산해 주시니까 편하죠. 그래서 신용카드로 계산하면 오늘 같은 문제는 없다. 하지만 현금으로 할 때는 되도록이면 코인보다는 bill로 주는 게 잘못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매너이다. Good 매너이다. 이렇게 또 하나 배우는 거죠. 문화 차이. 비매너는 아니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몰랐었던 거고, 그리고 이제 친구가 대신 현금을 내줬으니까. 그래도 저는 그 다음부터는 신용카드만 썼습니다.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Thank you to Sunset Glow for sponsoring today's episode. 오늘 영상은 Sunset Glow의 sponsorship을 받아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Sunset Glow는 환경오염으로 민감해진 현대인들의 피부를 위한 깨끗하고 정직한 성분으로 wellness beauty를 위해 노력하는 브랜드예요. 여러분, 요즘 날씨가 너무 급격하게 추워져서 피부가 민감하고 예민해지는 거 느끼시나요? 저는 요즘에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예민해져서인지 빠르게 수분을 충전하고 진정시킬 수 있는 그런 moisturizer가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이 bamboo 프로바이오틱 크림을 소개해드릴게요. 선셋글로우의 bamboo 프로바이오틱 크림은 유해 성분, 향료, 알레르기 유발 성분이 0% 착한 화장품이에요. 정말 부드럽게 잘 발려요. 저자극 제품이라서 예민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사용 후에는 피부가 정말 촉촉하게 속에서부터 수분을 채워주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pumping을 해서 사용하는 타입의 크림이에요. pumping을 하면 되니까 사용하기도 훨씬 편리하고 바를 때마다 수분 충전이 확실히 돼서인지 피부가 금방 되살아나는 게, 활력이 되살아나는 게 느껴지고요. 아침에 바를 때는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바르니까 메이크업 하기 전에 피부 prep이 확실하게 되는 게 진짜 느껴지더라고요. 화장이 진짜 너무 잘 먹어요. 그리고 특히 저는 자기 전에는 좀 두껍게 발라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이게 약간 sleeping pack의 효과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안을 하면 촉촉함이 정말 좀 확실히 달라요. daily 수분크림으로 선셋글로우 Bamboo 프로바이오틱 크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선셋글로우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또 다른 제품 허니파우트인데요. 저는 입술 각질을 제가 손으로 뜯는 그런 나쁜 버릇이 있어요. 그래서 입술에 막 피도 자주 나고 그러는데 요즘에 건조해지니까 이게 좀 더 각질이 심해지는 거예요. 그러던 중 딱 맞는 제품을 찾은 거죠. Honey Pout Lip Treatment. 이 제품은 식물성 오일 9종, 꿀 등의 유효 성분으로 속과 겉을 동시에 care할 수 있는 lip treatment예요. 케이스가 투명이라서 안에 내용물이 잘 보여요. 정말 꿀 같은 제형이에요. 그리고 바르면 lip plumping도 약간 되는데 포르피린 2%를 함유를 해서 자연스러운 이게 lip 볼륨감을 잡아준다고 해요. 자극 없이 자연스러운 lip plumping이 되는 거죠. 여기 보시면 팁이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입술에 바르기 편해요. 이렇게 바르면 미끈거림이 없이 입술에 착 달라붙어요. 꿀처럼 쫀득쫀득한 제형이에요. 그래서 아, oily하고 끈적이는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사용해보면 이게 끈적이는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되게 촉촉하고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허니파우트는 실리콘 베이스로 막을 씌우는 보습이 아니라 속부터 채우는 식물성 오일 베이스라서 촉촉한 지속력이 있고 입술을 투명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줘요. 건조함과 볼륨, 그리고 입술 각질 개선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죠. 입술에 착 붙는 고보습 립밤 찾고 계신 분들께 선셋글로우 허니파우트 Lip Treatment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민감한 피부에 촉촉함을 더해줄 수 있는 선셋글로우 제품들 소개해드렸는데요. 선셋글로우 제품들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에 다 적어놓을 테니까 꼭 확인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